우와. 이야. 자, 저는 대청호 막지리에 나왔습니다. 오늘은 날씨가 좀 흐리고요. 좀 더운 편이에요. 제가 막지리 한 4년 만에 오는 것 같은데 많이 필드가 바뀌어 있어요. 이런 저런 축대도 좀 쌓아놔서 많이 바뀌었고, 이쪽 커버도 싹 다 밴 것 같아요. 그래서 새로운 마음으로, 새로운 필드를 왔다는 마음으로 공략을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보시면 베이트 피시는 많이 들어와 있어요. 아직 배스들이 본격적인 사냥을 아직 하기는 이른 시간이라 한 2시간 정도 후에 이제 피딩 타임인데 그때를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하겠습니다. 벌레 같지? <laughs> 아이고.
이야, 금방 무네.
자, 제가 이거 오늘 인터넷으로 본 웜으로 오늘 사봐서 지금 액션을 한번 보려고 하고 있는데 바로 와서 물어주네요.
야, 저기 상처 났다.
오우, 이 제품을 써봤는데요. 협찬 아니고요. 벌레처럼 수면 위에 이제 벌레가 빠진 형태처럼 하는 floating 액션 타입의 웜인데, 사이즈가 좀 작아서 약간 번데기 모양이고 속이 완전 비어 있어요. 공기가 차게. 바늘도 어떻게 낄지 몰라서 그냥 평상시대로 껴본 거예요. 근데 작은 만큼 무게가 많이 가벼워서 좀 라이트한 장비에 적합하실 거예요. 우와, 깜짝아!
되나? 야, 잠깐만, 근데 잠깐만요.
하나, 하나.
잠깐만.
야, 나 진짜 깜짝 놀랐어, 저기서. <laughs> 저 함정이네. 트랩 설치해놨네, 저기. 오케이. 아, 좀 작다. 어우, 나무에 걸었어. 어휴, 와. 크기는 좀 작은데 그래도 펜슬베이트 탑워터로 잡았습니다. 아, 옆에 돌창 가려면 차 타고 가야 될 것 같아.
오! 우와! 오! 우와! 오! 우와! 우와!
<laughs> 어디 갔어? 아직도 있어?
어, 있어.
엄청 큰 놈인 줄 알았네.
<laughs> 나 깜짝 놀랐다.
큰 놈이 라인을 <laughs> 엄청 빨리 끌고 가는 줄 알고 후킹을 너무 세게 했더니 그냥 날라갔네요. 아이고, 좀 미안하네, 배스한테. 야, 미안하다, 야. 아, 너무, 너무 세게 박혔다. 그리고 아니, 다시 던지려고 또 회수하는 중에 또 그걸 쫓아와서 물었네요. 아씨. 아이, 블루길. 아이, 또 블루길이야. 아, 이번엔 후킹이 됐네. 아씨. 야, 블루길 엄청 크다. 우와.
우와!
야. 야.
이야, 이거 클 것 같다.
와, 진짜 바늘털이 장난 아니다. 이야.
제대로다.
와, 바늘털이 진짜 내가 본 배스 중에 최고로 했네요, 진짜.
야,
어이구, 아직도 힘이, 아유, 아가미에서 피난다. 네, 딱 4자 딱 초반 하는 배스입니다. 장난 아니네요. 와.
오늘 조금 짬낚시 겸으로 한 3시간 정도 했는데, 좀 아쉽네요. 많이 못 잡았고, 지금 갑자기 흐려져서 이제 비가 곧 막 많이 쏟아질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가 갑자기 피딩 무드가 싹 없어졌어요. 애들이 먹이 사냥을 좀 안 하는 것 같고, 오히려 도착해서 한 1시간 정도 했을 때 그때가 가장 입질이 활발했고, 날이 어두워지니까 갑자기 피딩이 없네요. 다음에 다시 와서 재도전을 좀 해봐야겠어요. 며칠 있다가 다시 와서 그때는 좀 날씨 좋은 날 와서 좀 마리수 좀 많이 채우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네요.